안녕하십니까. 마디라인 1% 스터디 클럽 마디방장입니다. 오늘 2021년 1월 15일 금요일입니다. 주말입니다. 오늘 이 방송 들으시는 여러분들 불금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 향후 흐름에 대해서 잠깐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송은 초보자분들을 위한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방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께서 대형 우량주를 매매를 하실 때에는 꼭 아셔야 될 게, 시장은 돈의 논리로 움직입니다. 돈의 논리. 그리고 시장을 움직이는 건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은 누구라도 생각이 있기 때문에 기관들이나 외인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는 한 번쯤 생각을 꼭 해보셔야 됩니다. 해서 초보자분들은 본 방송을 보시면은 앞으로 대형주들, 지수 관련주들 매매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지수 관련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종합지수 코스피가 약 마이너스 2% 정도 하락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1.62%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제 좀 고점이다. 그리고 현대차, 삼성전자 뭐 이런 것들, 그 다음 SK하이닉스 등등 대형주들은 지수 연동입니다. 그래서 지수도 함께 봐줘야 되고, 지수 연동이라는 것은 국내 기관들만 엮여 있는 게 아니라 전 세계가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고 나쁜 악재가 있다라고 해서 시장이 우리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돌려 얘기하면은 코로나 시국에 시장이 이렇게 안 좋았다가 그 이후에 경기가 살아나지는 않았지만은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엄청나게. 현대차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지만 평균 가격대는 12만원 전후로 보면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시점이 코로나 터지면서 주가 급락했었을 텐데 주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코로나 급락하던 시점입니다.
그럼 우리가 현재 시점이 이 시점이라고 봤었을 때 이때 당시가 2000년 1월 달입니다. 이때 이제 지수가 한 2000 정도 됐을 거예요. 2000. 지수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2000선이라고, 2000선. 그러면은 사람의 심리는 그때 당시에는 이때가 적정한 선이고 전고점 부근이었습니다. 2000선이면은. 그래서 충분히 좋은 시점이었다. 근데 코로나가 발생되면서 이 지수가 폭락을 하고 이렇게 이후에 주가는 3000포인트까지 넘게 찍고 왔죠. 최고 3266까지 찍고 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경기가 좋아졌냐? 코로나가 없어졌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시장의 논리와 돈의 논리로서 주가는 이렇게 상승을 했다. 그리고 현대차가 상승을 했듯이 지수가 상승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현대차 차트하고 코스피 종합 차트하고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거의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왜? 이런 것들은 대형주들은 지수와 연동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현대차가 애플 등으로 인해서 아무리 좋은 호재가 있다라고 해도 지수가 고점 징후가 나오기 때문에 당연히 지수 현대차도 밀릴 것이다 라고 제가 분명히 지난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앞으로 향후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중장기 우량 투자자라고 보시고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보유한다는 개념으로 분석을 했었을 때 이 최저점과 이렇게 최고점을 나누게 되면은 큰 4등분이 하나 나옵니다. 근데 이 4등분이 나오는 게 반토막 기법입니다. 반토막 기법. 이렇게 반토막 기법이 되고 이 라인이 마디 라인입니다. 마디라인. 그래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상승을 하면은 여기까지 상승을 한다. 또 이렇게 상승을 한다. 이렇게 상승한다. 나중에 되면은 여기 한 마디가 상승을 하게 되면 이렇게 두 마디가 상승을 하게 되고요. 이렇게 상승되면은 언젠가는 이 큰 한 마디 6000포인트도 올 수도 있다. 지수로 따지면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마디만큼 움직인다라는 것을 꼭 염두를 해주시고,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도 이 마디만큼 움직이지만은 하락하는 과정도 동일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유심히 지켜봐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
이 라인 때죠. 이 라인 때 한 23만 4천원 정도. 그래서 다음 주 중에 여기 마디를 지지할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깨고 내려올 것인지를 보셔야 된다. 아니면은 이렇게 살짝 눌렀다가 이렇게 날아갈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이걸 다 알 것 같으면은 다들 부자가 되고 서울의 별땡을 먹게 샀겠죠. 그렇지만은 저 역시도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주식시장은 대응의 장입니다. 대응의 장. 그래서 시장의 흐름에 봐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전체 시장도 같이 봐야 됩니다. 전세계 경기라든가 흐름. 오늘 유럽발 악재가 떴죠. 어떤 악재가 떴냐. 또 변이된 코로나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식이 지수가 이렇게 내려올지 아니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반등을 줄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방송에서 이 4등분한 이 중심값이 이탈하면은 여기 지지를 시험을 하러 오기 때문에 반드시 분할 매도를 좀 해라. 그리고 이 부분에 지지를 받으면은 재매수 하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지지 여부 확인, 여기 지지 여부 확인, 이런 지지 여부 확인. 그래서 조금 더 짧은 매매를 하시면은 여기에 또 반을 이렇게 나누시면 됩니다. 해서 반토막 기법은 이렇게 반반반 나눠가는 것을 반토막 기법이라 한다. 그래서 이런 데 보면 의미 있는 이런 자리가 나오죠. 이런 데서는 매도를 하시든 매수를 하든 짧은 대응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서 대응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이 반드시 반토막 기법의 마디라인을 꼭 기억을 해 두시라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라인인 현대차로 봤었을 때 23만 4천원 정도, 그래서 월요일장에 23만원을 지지를 하고 이렇게 반등을 줄 건지 아니면 여기서 터치를 안 하고 그냥 바로 반등을 줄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이렇게 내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장에는 내일을 알 수가 없다. 그렇지만은 예측을 하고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된다. 내 생각대로 시장이 움직이면은 홀딩, 내 생각과 반대로 움직이면은 매도 후 현금 들고 고민하자. 이게 내 지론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관건은 23만 4천원 지지 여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다음 라인인 한 17만원 선까지도 일단은 열어두시는 게 마음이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들이나 외인들이 개인들을 따라 붙이기 위해서 기관이나 외인들이 이렇게 여기서 지지하다가 다시 살짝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개인들의 심리는 아, 주가가 전고점 돌파하고 3500까지 가겠네 해서 영끌이 있는 돈 없는 돈 들여서 다 다 매수에 올인할 겁니다. 그러면은 기관들이나 외국인들은 뭐 전고점 돌파하는 신용하다가 물량 폭탄을 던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3월 14일까지 공매도 제한 걸려 있죠. 그래서 큰 흐름은 그렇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지난 방송에 말씀드렸지만은 외국인 비중이 지금 30%입니다. 30%. 그리고 오늘 또 역시 개인들만 이 물량 다 받아줬네요. 개인들 돈이 어디서 캔지 모르겠네요. 기관 팔고 외인들은 오늘 뭐 매매가 없었는가요? 그래서 개인들이 이 물량을 받아줬다는 게 참 안타까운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외인이 가지고 있는 비중이 전체 주식의 30%라는 뜻이 아니고 외국인들이 보유할 수 있는 비중의 30%를 샀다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20%를 더 살 수도 있다. 그러면은 3월 14일 날 공매도가 풀리면은 외인들 입장이나 기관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개인들이 주가를 쭉 여기까지 올려줬는데 2000에서 3200까지 올려줬는데 기관 외인들은 비중을 줄였습니다. 외인들 비중이 40% 되는 시점이 12월 그리고 2019년 연말까지 거의 40%였습니다. 40%. 그러면은 연말이 29년 연말 여기까지 외인들 비중이 40%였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폭락장에서 외인들 10%를 빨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상승하는 동안 비중을 10%를 줄였다는 거죠. 외인들은 팔고 개인들이 다 샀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외인들이 비중을 줄이면서 이만큼 상승하는 동안 최소한도 제가 봐서는 100% 이상 수익이 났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지금 문정부 코로나 당시에 펀드 만든 게 80% 수익 난다고 자랑하던데 이 기간 동안 매집해온 외인들은 아마 100% 이상 수익이 났을 거라 보고요. 심하게는 150% 정도 났을 수도 있습니다. 기관 외인들은. 개인들만 당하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봤었을 때 공매도가 풀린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누구라도 공매도가 풀리면은 물량 폭탄이 떨어질 거다 해서 이 주가가 이렇게 급락을 줄 겁니다. 외인 입장에서는 여기서 공매도를 딱 치는 거죠. 고점에서 공매도를 딱 치고 이 라인 때까지, 아니면은 이 라인 때까지.
하락할 때까지 이 라인 17만 5천원에서 30만원, 약 17만원짜리 12만원이면 약 50%입니다. 50%. 공매를 쳐서 또 먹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격대에서 판매를 하게 되면은 비중을 늘려가면서 판매를 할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상승을 시키든 여기서 박스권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라도 심리싸움입니다. 누구라도 지금 공매가 풀리면은 아마 공매를 칠 거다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도 우리 개인들이 이 물량을 다 받았다는 얘기는 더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받는 것 같습니다. 싸다라고 생각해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물론 다음 주에 단기 반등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 여기서 약간 횡보권을 움직이다가 전고를 돌파하려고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 외인들의 심리는 뭐냐? 개인들이 영끌에서 돈을 싹 탈탈탈탈 털어서 잡아 넣어 달라 이거죠. 그래서 그러면은 전고점 돌파하면은 3,500까지 반등하겠다라고 해서 개인들이 막 매달릴 거예요. 그럼 그때부터 이제 외인들은 빠방 빠방 공매도를 때릴 겁니다. 그리고 공매도 제한도 풀릴 겁니다. 그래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렸던 24만원 선, 23만원 라인, 엄밀히 얘기하면 24만원 오늘 딱 지지했는 거죠. 월요일날 단기 반등 주면은 절대 따라가지 마시고 이 구간에서는 분할 익절 줄 때마다 분할 매도를 하시고 현금 비중을 좀 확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전고점까지 갈 수도 있다. 돌파 시도를 하고 돌파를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조금씩 비중을 줄이시고 멀지 않은 시간에 급락의 장이 올 거니까는 그때 다시 매수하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또 월요일날 악재로 인해서 한 번 더 이렇게 빠질 수는 있죠. 그래서 이 라인을 살짝 깨고 내려올 수도 있겠지만은 이후부터는 조금씩 비중을 줄여주시는 게 여러분들 정신건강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꿀꿀한 주말이지만은 제가 제 밴드와 톡방에는 분명히 오늘 금요일이기 때문에 지수가 빠질 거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지수 고점 주고가 나오고 어제하고 아래께는 방향성을 타진하고 있었다 라고 내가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 3만원 지지 여부 확인하시고 여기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은 일단은 일부 더 익절하시고 다시 반등해서 올라오면은 재매수하는 관점이 좋습니다. 물론 다음 주에 이렇게 페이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개인들 꼬시기 위해서입니다. 절대 따라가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도를 권해드립니다. 자, 이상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